네, 오늘의 게스트는 고려대학교의 환경보호에 앞장서는 단원들을 모셔봤습니다. 최근에 그린캠퍼스 홍보대사 십육 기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임지은, 허가은, 황호준 단원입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고려대학교 환경 토크쇼에 오신 것을 다들 환영합니다. 먼저 지은님, 고려대학교 그린캠퍼스 십육 기 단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는 우선 그린캠퍼스 홍보대사 단원으로 활동하게 돼서 되게 기쁜데요. 이제 환경보호에 대해서 솔직히 얘기를 많이 하고 다녔지만 이걸 다른 사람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저희의 활동들을 보여줄 수 있어서 되게 기쁩니다. 그리고 혼자서 못했던 유튜브 촬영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칸, 카드뉴스 콘텐츠 제작하고 그냥 업로드하는 거를 저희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되게 기쁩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저희 코로나 시국이라 비대면으로 활동이 되고 있는데 저는 대면으로도 이제 캠페인이라던가 아니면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찾아뵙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러신가요? 그렇다면 가은님은 어떠신가요?
저도 비슷한 느낌을 갖고 있는데요. 음, 고려대학교 그린캠퍼스 홍보대사로 활동하면서 평소에는 용기 내어서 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체험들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환경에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고 그것을 실천하지 못하는 것에 아쉬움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활동을 통해서 무언가 기여를 할 수 있다고 느껴서 기쁩니다.
음, 그렇다면 호주님은 어떠신가요?
네, 지금 그린캠퍼스 홍보대사로 활동한 지 일 학기가 지나고 이제 이 학기째가 되었는데, 어, 고려대학교를 대표해서 이런 환경보호 활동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 자부심도 많이 생겼고, 어, 환경 문제에 대해서 제가 알지 못했던 부분까지 제가 이렇게 준비하면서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알찬 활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좋습니다. 최근에 저희 케이유 그린캠퍼스 인스타그램 계정의 팔로워가 늘고 있는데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겠죠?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호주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처음에는 저희가 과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줄까 걱정했는데 벌써 팔로워가 백 명이 넘어가는 것을 보고 굉장히 감사하였지만 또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은 여기 하단 <laughs> 여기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지은님께서는 환경에 대한 관심이 요즘에 부쩍 많아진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원래는 지구온난화, 뭐 북극 이렇게 나오면 아, 환경 얘기네라고 했다가 이제 저번 여름에는 저희가 폭우로 고생을 하고 이번 여름에는 폭염 때문에 고생을 했잖아요. 이렇게 자주 이제 해마다 달라지는 기후변화 때문에 저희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환경에 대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실천하려고 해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음, 네네네. 그렇다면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환경 보호를 실천하고 또 고려대학교 그린캠퍼스 활동을 알아가는 것이 여러분들께는 어떤 의미인가요? 가은님부터 얘기해 주세요.
음, 이런 말이 있다고 들었어요. 한 명의 완전한 비건보다는 열 명의 비건 지향인이 낫다. 음, 그만큼 환경 보호에는 여러 사람들이 동참하면서 조금이라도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이 좋다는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고려대학교의 그린캠퍼스 활동을 많은 사람들이 알아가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환경 보호에 동참하게 되는 것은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